사도행전 1장 1절부터 14절에 있는 말씀으로 큐티인 제목은 내 증인이 되리라입니다. 사도행전의 저자인 누가는 이방인 의사이자 안디옥교회 출신 문필가입니다. 그는 예리한 역사의식을 가진 역사가이기도 하였습니다. 성경 저자 가운데 유일한 이방인입니다. 누가가 교회의 기원을 기록할 수 있었던 것은 예수님을 직접 보지 못했어도 부활의 목격자와 같은 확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누가는 바울을 바로 알아보고 그와 함께 선교사역을 하면서 모든 기록을 남겼습니다. 그는 바울과 함께 섬기면서 감옥에도 함께 갔지만 전혀 자기 자신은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누가와 같은 사람들이 있었기에 오늘날 전 세계에 복음이 전해졌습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심과 부활하심으로 구원사역을 다 이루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나타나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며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성령 세례를 받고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고 하신 후에 승천하십니다. 이에 제자들과 여인들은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며 성령 사역에 의한 교회 시대의 시작을 준비합니다. 첫째는 데오빌로여입니다. 1절 2절입니다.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물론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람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데오빌로는 개종한 지 얼마 안 된 로마 지식층에 속한 고급 관리였습니다. 데오빌로는 누가가 쓴 글을 통해 예수님이 승천하신 이후의 일까지 복음이 어떻게 로마에까지 전해졌는지 알게 되죠. 데오빌로는 복음 안에서 누가와 새로운 관계를 맺었고 누가는 데오빌로의 구원을 위해 기꺼이 헌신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도 내 주위에 이런 데오빌로를 찾아야 합니다. 누가복음서 같은 편지를 쓰고 삶을 나누며 전도와 양육을 해야 합니다. 이미 육으로 구원된 것 같아서 영의 구원에 관심이 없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런 데오빌로도 반드시 구원을 얻게 해야 합니다. 사도는 그리스도가 개인적으로 직접 임명했습니다. 주님은 그들에게 죄 사함을 얻는 회개를 전파하라고 명령하셨죠. 교회의 존재 이유는 세상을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입니다. 사도행전은 주님의 가르침을 받은 사도들이 3년 동안 가르침을 받았지만 헤매다가 어떻게 사역을 감당하게 되었는지 그 과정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경을 차례대로 읽어가는 것이 무서운 능력이라고 합니다. 예수님의 삶과 죽음과 부활이 바로 구원의 내용이기 때문이죠. 이 사건을 제대로 알아야 사도행전을 통해 펼치는 구원의 사명을 제대로 따를 수 있습니다. 성경을 구속사적으로 차례대로 읽는 것이 바로 큐티 아닙니까? 교회의 모든 성도가 하루도 빠짐없이 같은 말씀을 하나님의 시선으로 묵상하고 자신의 삶을 설명하고 살아가는 것은 가슴 벅찬 공동체의 목적이기도 합니다. 3절입니다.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예수님은 고난받으신 후에 부활하셔서 바로 승천하지 않으시고 40일 동안 7차례 이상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셨습니다. 3년 동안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은 예수님을 중심으로 정치적으로 독립된 나라를 꿈꾸며 그날이 오면 자신들이 어떤 자리에 오르게 될까 각자 저울질하였죠. 그러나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처형을 당하시자 그 기대가 무너져 버렸고 그들은 실망하여 옛날로 돌아가려 했습니다. 낙심한 제자들에게 부활하신 예수님이 몸소 자신의 살아계심을 보이시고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심으로 이제 제자들이 세상 나라가 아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새로운 사명을 갖고 살도록 방향을 전환시켜 주십니다. 내 주위에 있는 한 사람의 구원을 위해 이렇게 양육하는 것이 전 세계를 양육하는 출발점이 됩니다. 그래서 누군가의 구원을 위해 시간을 들여 나의 간증이 담긴 편지를 쓰고 내가 만난 예수님을 전하며 양육하는 것은 그에게 보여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입니다. 적용 질문 드립니다. 내가 만난 예수님을 소개해야 할 나의 데오빌로는 누구입니까? 오늘 그에게 어떤 방법으로 예수님을 전하겠습니까? 둘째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입니다. 4절입니다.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제자들에게 예루살렘은 패배와 절망과 한이 서린 곳이죠. 주님이 무력하게 죽어가는 그 처참한 패배의 기억을 간직한 채 예루살렘에 남아 있어야 합니다. 그 쓰라린 아픔 때문에 성령을 더 간절히 기다릴 수 있죠. 고난을 받아야 강력한 하나님 나라를 보여줄 수 있습니다. 핍박을 받아야 사명이 분명해집니다. 내 삶에 주님의 통치가 필요함을 인정하는 것이 믿음의 시작입니다. 부르심이 있는 인생이라면 고통스러운 사건이 찾아온 것을 슬퍼하지 말고 도리어 기뻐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죽음으로 기대가 무너진 제자들은 각자 뿔뿔이 흩어져 버릴 상황이었죠. 그러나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교회를 세우시고 이곳에서부터 복음이 전파될 것을 계획하셨습니다. 이 예루살렘은 예수님을 죽인 곳이요 여전히 박해자들의 소굴이었지만 이곳이 바로 교회 공동체가 세워질 곳이기 때문에 제자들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아야 하는 것이죠. 5절입니다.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우리는 혼자서는 거룩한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기가 너무나 힘이 듭니다. 함께 말씀을 묵상하고 고난을 나눌 믿음의 공동체가 필요한 것이죠. 그래야 우리의 거룩을 위해 허락하신 예루살렘 같은 가정과 직장을 떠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약속하신 구원을 기다리는 사람에게 성령 세례를 베풀어 주신다고 합니다. 성령 세례는 죄악된 본성에서 벗어나 예수님의 성품을 닮은 새로운 사람으로 거듭나는 것이잖아요. 성령이 임하면 강력한 하나님의 통치가 시작되어 하나님의 은총을 경험하게 됩니다. 성령을 받으려면 날마다 자기 부정과 자기 십자가를 잘 져야 하죠. 6절 7절입니다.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 일을 말씀하시지만 제자들은 여전히 세상 나라의 일에만 관심이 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자신들을 불러 모으셨으니 이제 곧 로마의 압제에서 이스라엘이 회복되고 자신들의 신분도 바뀌는 인생 역전을 기대합니다. 주님의 죽음과 부활을 목격했으면서도 사도들의 관심과 기대는 여전히 인생을 누리는 데 있죠. 성령 받기 전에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합니다. 자나깨나 자녀들이 좋은 학교, 좋은 회사 취직하기만을 바랍니다. 하나님 나라를 꿈꾼다고 하면서 육의 회복만을 바라고 있죠. 교회 다녀도 성령의 음성이 들리지 않으면 가치관이 달라지지 않습니다. 주님은 제자들의 엉뚱한 소리를 듣고도 끝까지 양육해 주십니다. 시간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지금은 하나님이 기다리라고 허락하신 그 환경에 순종하고 있어야 합니다. 때와 시기를 알려주지 않는 것이 바로 양육이요 훈련 아닙니까? 제자들의 관심은 때와 기한에 집중되어 있지만 예수님은 그것을 하나님의 고난이라고 하십니다. 제자들에게 더는 이것에 연연하지 말고 오직 복음의 증인으로 살라고 사명을 주십니다. 우리는 환경이 바뀔 때만을 기다릴 것이 아니라 교회 공동체 안에 거하면서 그 환경에서 꼭 복음을 들어야 할 사람에게 삶으로 복음을 보여줄 사명이 있습니다. 제자들은 로마 제국의 압제를 악한 것이라고 생각하여 그 지배에서 벗어나는 것만이 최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세계를 통일한 로마 제국을 사용하시어 복음이 신속하게 땅 끝까지 전해지도록 하셨습니다. 해가 바뀌어도 변함없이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 더는 오갈 데 없는 땅끝 같은 환경은 내가 벗어나야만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내가 사명을 감당할 로마 제국입니다. 우리의 궁극적인 사명은 영원 구원이고 변하지 않는 그 한 사람, 변하지 않는 환경 때문에 내가 변하는 것이 바로 영성입니다. 세상의 권력과 물질을 의지하는 땅의 것을 생각하지 않고 위의 것을 찾으며 수치의 환경을 부끄러워하지 않아야 합니다. 또한 사건 자체보다는 말씀을 더 깊이 묵상하고 삶에서 그 말씀을 적용하며 살아가야 하죠. 8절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성령이 임하면 내 생각이 하나님 생각으로 바뀝니다. 주님의 부활이 내 부활 사건이 되어야 하나님의 권능이 임합니다. 진정한 권능은 은사나 방언이 아니라 용서할 수 있는 능력이요, 사랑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그 능력이 생겨야 부활의 증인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땅끝까지 부활의 증인이 되려면 성령 충만을 통해 혈과 육이 죽고 완전히 새롭게 태어나야 하죠. 하나님을 무한대로 높이고 자기를 무한소로 축소하는 자기 부정의 영이 바로 성령이십니다. 주님처럼 완전히 자기를 부인할 수 있어야 부활의 증인으로 땅끝까지 달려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증인은 반드시 보고 들은 것이 있어야 하죠. 이 증인은 어린아이라 할지라도 배운 게 없더라도 영향을 미칩니다. 그때 그 자리에 있었다는 것만으로도 결정적인 증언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나에게 증인될 환경을 주셨는데 내 마음대로 환경을 짜집게 하면 안 됩니다. 무서운 예루살렘을 피하지 않고 헌신의 때를 잘 지나면 하나님의 때가 되어 땅 끝까지 선교의 지경을 넓혀주십니다.
9절 10절입니다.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려 보이지 않게 하더라. 올라가실 때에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주님의 승천은 우리가 최악의 실패와 고난 가운데서도 평안을 누릴 수 있는 근거가 되죠. 부활하신 주님이 하늘로 올라가심으로 내가 누릴 영광이 더 확고해졌습니다. 예수님의 승천을 바라본 제자들의 마음은 처음에는 새로운 사명을 주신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시고 덩그러니 남겨진 제자들의 마음은 허탈하기만 했습니다. 사명을 받았지만 막상 할 수 있는 일이 하나도 없었고 닥쳐있는 현실이 너무 커 보이기만 하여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막막했습니다. 성령을 받을 준비도 못하고 증인으로 사역할 엄두도 못 내고 있는데 주님이 떠나신다니, 그래서 하늘길을 쳐다보고만 있었죠. 주님의 존재를 아무리 경험해도 주님이 시야에서 사라지기만 하면 일상의 활력이 사라지고 무기력하고 상실감 속에서 슬퍼하는 것이 인간입니다. 제자들은 계속 하늘만 멍하니 쳐다보고 있다가 천사들의 책망을 듣습니다. 천사는 하늘만 쳐다보지 말고 자신의 현실로 돌아가라 합니다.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영적 경험을 하게 하신 것은 바로 현실로 돌아가도록 하기 위해서이죠. 11절입니다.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갈릴리는 가난과 무지와 보잘것없음의 상징이잖아요. 그러나 비록 출신 성분은 비천해도 갈릴리 출신이라는 자신의 한계에 얽매여 있지 말고 성령의 능력으로 하늘 보좌에서 온 세상을 다스릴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내 힘이 아니라 성령을 받아 증인이 되는 거죠. 그래서 자기 생각에 도취하여 하나님 생각은 해보지도 못하고 가정과 세상 일에 얽매이고 내면의 갈등으로 시간을 허비하는 것은 진정한 증인의 삶이 아닙니다. 갈릴리의 열등감을 제거해야 합니다. 고난 가운데 있는 것이 비참한 것이 아니라 그 고난 속에서 주님을 만나지 못하는 것이 비참합니다. 기도하면 끝이 없어 보이는 문제도 반드시 끝이 보입니다. 증인이 되려면 주님을 죽인 세력이 있는 유대 지도자들의 소굴인 예루살렘에서 기다려야 합니다. 비록 지금의 환경이 힘든 예루살렘 같을지라도 그곳에서 증인으로 살아내면 어떤 땅끝으로 가든지 증인으로 살 수 있습니다. 나의 힘든 환경에서 순종하는 것이 바로 증인이 되는 삶이죠.
적용 질문 드립니다. 지금 힘들어도 떠나지 말고 끝까지 지키면서 기다려야 할 자리는 어디이고 무엇입니까? 셋째는 기도에 힘쓰더라입니다. 12절부터 13절입니다. 제자들이 감람원이라 하는 산으로부터 예루살렘에 돌아오니 이 산은 예루살렘에서 가까워 안식일에 가기 알맞은 길이라. 들어가 그들이 유하는 다락방으로 올라가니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와 빌립, 도마와 바돌로매, 마태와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셀롯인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가 다 거기 있어. 현실에 뿌리를 두지 않는 이상은 헛된 꿈이죠. 나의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처절한 현실을 마주해야 합니다. 위기의 순간에는 오직 주님의 명령을 따르는 길밖에 없습니다. 승천의 체험과 기쁨이 아무리 커도 내 예루살렘을 떠나서는 안 됩니다. 주님이 승천하신 하늘을 오랫동안 우러러보며 여기가 좋사오니라고 하면서 초막셋을 짓고 신선 노름을 하는 것이 주님의 뜻이 아니지 않습니까? 다시 오실 주님을 소망하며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삶의 현장으로 돌아온 제자들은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평소에 잘 모이던 다락방에 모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에 순종하면 영적인 역사가 이루어집니다. 순종보다 더 위대한 믿음도 없고 순종보다 더 위대한 행동도 없습니다. 약속하신 성령이 오실 때까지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기도하며 거룩한 시간을 낭비해야 합니다. 14절입니다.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예수님이 승천하시는 모습을 지켜본 제자들은 낙심과 상실감, 슬픔과 두려움을 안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옵니다. 그곳에는 주님의 11 제자만 모인 것이 아닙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여인들과 주님을 사랑했지만 눈에 안 띄게 따랐던 제자들도 함께 모였습니다. 교회는 주님을 참된 마음으로 사랑하고 생명을 바치고자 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이는 곳입니다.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제자들을 비롯한 모든 사람은 그곳에서 더불어 간절히 기도드리죠. 모인 이들의 마음 가운데는 앞으로의 일에 대한 두려움도 있지만 그들은 오로지 기도에 힘썼고 기도하는 가운데 연합할 수 있었습니다. 직업도 다르고 출신 성분도 성별도 모두 다르지만 그들이 하나 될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이 그들에게 주신 사명을 위해 모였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약속한 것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몰랐지만 믿고 순종하여 합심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약속을 모르면 자신의 육적인 필요만 기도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대로 기도하기 위해서는 성경을 알아야 합니다. 성경을 잘 알고 있으면 성경대로 기도하게 되는 거죠.
응답받는 기도는 약속의 말씀과 내 소원이 같아야 합니다. 약속의 말씀대로 기도해야 성숙이 일어나고 부흥이 일어나고 증인의 삶을 삽니다. 제자들에게 가장 시급한 것은 지금 돈도 건강도 명예도 권력도 아니었습니다. 오직 성령이 임하셔서 자신들과 함께 해주시는 것이었죠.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사람에게 눌리고 환경에 얽매여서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이들은 잘 알았습니다. 우리는 낙심되고 두려울 때마다 내 속의 죄와 싸우기 위해 기도에 힘쓰고 주님의 죽으심과 부활 승천을 자신의 삶을 통해 증거해야 합니다. 힘들어도 말씀이 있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아야 합니다. 끝까지 말씀에 순종할 때 슬픔과 두려움이 물러가고 약속하신 성령 세례를 받게 되죠. 기도하는 사람들이 모인 곳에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오로지 기도에 힘쓸 때 성령이 역사하시고 사도행전의 삶을 살게 하십니다. 적용 질문 드립니다. 나에게는 주님을 만나는 기도의 다락방이 있습니까? 내가 마음을 같이하여 함께 기도에 힘쓰는 사람들은 누구입니까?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데오빌로 같은 한 사람을 양육하고 섬기는 것이 전 세계를 섬기는 일이라고 하시니 내 곁에 있는 한 사람을 잘 섬기기 원합니다. 그런데도 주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나의 데오빌로 한 사람을 제대로 양육하지 못하고 있사오니 용서하여 주옵소서. 큰 교회를 하겠다고 허황된 꿈을 쫓지 않게 하시고 한 사람을 제대로 양육하는 것이 가장 큰 사명임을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견디기 힘든 예루살렘 같은 환경일지라도 끝까지 인내하며 주님의 증인으로 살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바뀌지 않는 사람과 환경 때문에 낙심했던 것을 용서하시고 복음을 전하기 위해 이때를 잘 사용하게 하옵소서. 주님은 하나님 나라를 이루기 위해 나에게 사명을 주었는데도 나는 틈만 나면 이스라엘 나라의 회복하심이 이때니까라며 회복에만 관심을 기울입니다. 때와 시기를 알려는 어리석음을 내려놓고 약속을 믿고 참고 기다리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리한 주님의 말씀으로 돌처럼 굳은 나의 심령을 찢으시고 더러운 죄와 욕망의 덩어리를 도려내어 주시옵소서. 주님보다 나 자신의 것을 더 믿는 교만과 나의 힘을 모두 빼 주시옵소서.
주님을 위해 내 삶을 던져 날마다 구원의 편지를 써내려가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매일 고난이 끝나기만을 기다리는 나에게 이제는 그 고난에서 복음의 증인이 되라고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내가 방황할 때마다 기도하며 기다려주는 예루살렘 같은 교회 공동체에 거하며 약속하신 성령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광교 우리들 교회가 성령의 약속을 기다리며 십자가와 부활을 체험하고 증인되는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각자의 삶에서 힘든 환경을 떠나지 말고 잘 인내하며 기다리고 순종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힘든 가정과 일터에서 회복의 때만 기다리기보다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말씀을 먼저 붙잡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가정과 일터가 고난 가운데 복음을 전하는 증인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뵙고 함께 말씀을 들으며 기도에 힘쓰는 그런 성령 공동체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공동체를 떠나 낙심하고 힘을 잃은 자들이 새롭게 우리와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기도에 힘쓰며 사명을 갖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